사랑하는 이레야, 오늘은 아빠가 요한복음 6장 60절부터 71절까지 읽어줄 거야. 오늘 말씀도 잘 들어보렴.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여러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말했습니다. 이 말씀은 어렵다. 누가 알아들을 수 있겠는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이 문제로 수군거리는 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이 너희에게 장애물이 되느냐? 그렇다면 인자가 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너희가 보면 어떻겠느냐? 생명을 주시는 분은 성령이시다. 그러므로 사람의 힘은 전혀 쓸모가 없다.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은 성령의 말씀이고 생명의 말씀이다. 그러나 너희 중에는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 예수님께서는 처음부터 누가 믿지 않을지 또 누가 예수님을 배반할지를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사람이 내게 오는 것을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아무도 내게로 올 수 없다고 너희에게 말한 이유가 여기에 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자 제자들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12 제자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들도 떠나고 싶으냐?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대답했습니다. 주님, 주님께 영생의 말씀이 있는데 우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우리는 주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분임을 믿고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너희 12사람을 선택하지 않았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예수님께서는 가롯 사람 시몬의 아들 유다를 두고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유다는 12제자에 들어있던 사람이었지만 후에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이레가 오늘 말씀을 영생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생명을 주시는 분은 오직 성령님이시라는 것을 알게 하시고 성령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말씀에 순종함으로 성령 충만한 삶, 성령에 지배되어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딸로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